안녕하세요 여러분, 옷소년입니다. 오늘은 저번에 예고했다시피 개파카를 활용한 코디 10개 준비했습니다. 코디 10개면 조금씩 변형해서 이걸로 3번만 돌려 입으면 한 달 쑥 갑니다. 재밌게 봐주시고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일 마음에 드는 착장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바로 볼까요? 첫 번째는 셔츠 플러스 개파카입니다. 일단 가장 기본적인 조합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저는 파카 안에 폴로 셔츠를 매치했고 그리고 디키즈 팬츠 874 제품이고 컨버스로 마무리했습니다. 다음은 후드티와 개파카입니다. 일단 저는 가장 스트리트적인 느낌으로 한번 입어봤고 이 후드티 끈을 묶어서 약간 귀여운 포인트를 줘봤고요. 그리고 이제 넉넉한 핏의 바지를 매치해서 좀 더 스트리트적인 느낌 나게 했고, 아우 깜짝이야 씨. 그리고 조던으로 깔맞춤까지. 네, 다음은 후드 집업과 개파카 조합입니다. 일단 후드 집업과 개파카는 보시기에도 정말 편안하게 입기 너무 좋은 제품이고 이 회색과 회색깔 매치가 너무 부담스럽다면 이렇게 색깔 있는 신발로 포인트를 주면 화사하게 살아나겠죠? 이제 다음은 후드 집업과 니트 착장인데요. 일단 이 조합은 제가 가장 사랑하는 조합이고 이렇게 지금처럼 니트를 입을 때는 여러가지 선택지가 있는데 저처럼 목티를 입어도 좋고 이제 목티가 별로시면 뭐 셔츠나 니트 다 상관없습니다. 그리고 개파카의 올리브색, 그리고 니트의 브라운 컬러, 바지의 차콜, 그리고 더비슈즈의 이 블랙 색깔까지 아주 색조합이 깔끔한 겨울의 향기가 물씬 풍기는 바로 그런 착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오, 이번에는 패딩 플러스 개파카 조합이네요. 일단 추운 겨울에 활용하기 너무 좋은 착장이고 이 든든한 패딩의 숏한 기장감과 개파카의 롱한 기장감이 대조를 이뤄서 굉장히 재밌고 조금 실험적인 착장이죠. 그리고 이 패딩의 색, 개파카의 색과 가장 잘 맞는 회색 뉴발란스를 매치했습니다. 이번엔 뭘까요? 야상과 맨투맨 조합이네요. 일단 맨투맨은 편하게 입기도 굉장히 좋은 제품이지만 저는 셔츠와 함께 좀 갖춰 입었어요. 그리고 생지 데님을 착용했고 같은 색 뉴발란스로 깔맞춤까지. 다음은 야상과 셋업을 한번 조합을 해봤습니다. 이 군복인 개파카와 깔끔함의 끝인 셋업을 한번 믹스 매치 해봤는데요. 굉장히 깔끔하죠. 미니멀 룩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착장입니다. 이너로 입은 베이지 니트와 개파카의 색감이 개꿀딱지. 다음 착장은 개파카와 터틀넥이에요. 일단 겨울에 이너로 가장 많이 입는 것 중 하나가 바로 터틀넥이죠. 정말 활용하기 좋고 특히 야상과도 굉장히 좋은 조합을 보이고 있습니다. 야상인데도 굉장히 깔끔하지 않나요? 그래서 저는 베이지색 슬랙스를 매치했고 너무 심심한 것 같아서 첼시 부츠로 좀 힘 좀 줘봤습니다. 다음은 코트 플러스 개파카 조합이에요. 좀 품이 넓은 코트를 입고 이너로 야상을 한번 입어봤습니다. 제가 그래도 패션 유튜버인데 10개 중에 한두 개는 좀 실험적인 착장이어야 되지 않겠어요? 그래서 한번 찍어봤습니다. 그리고 아우터 두 겹을 레이어드하니까 아주 든든하게 국밥 느낌으로다가 따뜻하고, 그리고 이렇게 아우터 두 겹을 레이어드 할 때는 전체적인 색감의 톤을 좀 조합을 잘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저처럼 검정색도 좋고 진한 베이지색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은 경량 패딩인데 경량 패딩은 제가 아직 마음에 드는 걸 구매하지 못했어요. 그래서 말로만 설명드리자면 맨 안에 이너로 셔츠나 터틀넥을 매치를 하고 그 위에 경량 패딩, 그 다음에 개파카를 매치를 하면 가장 무난하고 자주 손이 가는 착장이 될 것 같아요. 지금까지 개파카를 활용한 코디 10개 였습니다. 다음 영상에는 더 알차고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!